오늘은 치앙마이 남자 김치 프로젝트를 통해 간단한 김치, 쉬운 김치를 전 세계에 설파하고 계시고 이번에 자비로 치앙마이 남자 김치라는 뮤직비디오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유튜브 얼리버리와 세상여행의 얼리버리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인터뷰 전에 화제의 뮤직비디오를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네, 제목은 치앙마이 남자 김치입니다.
간단하게 더 빠르게 치앙마이 남자 김치 순서 따윈 신경 안 써. 치앙마이 남자 김치. 익으면 다 그게 그거. 익으면 다 똑같잖아. 나도 알아, 엄마 김치 맛있단 거 나도 알지. 해외살이 김치 없이 라면 먹기 힘들잖아. 치앙마이 남자 김치 뚝딱뚝딱 만들어봐. 간단하게 더 빠르게 순서 따윈 신경 안 써. 익으면 다 맛있잖아. 치앙마이 남자 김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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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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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남자답게 만들어봐. 대충대충 만들어봐. 익으면 다 맛있잖아. 치앙마이 남자 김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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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남자답게 만들어봐. 대충대충 만들어봐. 익으면 다 맛있잖아. 치앙마이 남자 김치. 더 빠르게 치앙마이 남자 김치 순서 따윈 신경 안 써. 치앙마이 남자 김치.
안녕하세요, 얼리버리님. 아, 옷에 태극기를 달고 계시네요. 평소에도 이렇게 입으시나요?
네, 한국인이라는 게 요새는 자랑스럽죠. 해외에 나가서도 한국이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서요.
좀 낯선 이름인데요. 치앙마이 남자 김치는 무슨 의미일까요?
치앙마이 남자김치는 치앙마이에 혼자 사는 남자까지도 편하게 담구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쉬운 김치 담그기에 대한 메타포라고나 할까요?
그렇다면 얼리버리 씨에게 치앙마이 남자 김치의 철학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보통 우리들의 인식에서는 김치 담그는 것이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선뜻 해보기가 힘들죠. 무슨 일이든 일단 쉽게 시작해 보는 겁니다. 작은 시작의 힘이라고나 할까요? 좀 더 쉽게 말하면 간단하게, 더 빠르게, 순서 따윈 신경 쓰지 않고 대충대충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아, 별거 아니네 라고 인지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뭐 라면 끓여 먹는 것처럼 김치를 담그게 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요?
외국에 있으면 한국과 같은 식재료를 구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너무 무엇인가 다 들어가야 한다는 프레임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최소한의 재료만 있으면 해외에서 김치 만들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여기 치앙마이는 태국의 북부 지역으로 한국 김치를 담그기 위한 신선하고 값싼 재료들이 차고 넘치는 곳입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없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해산물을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은 소금과 발효를 이용한 방법이었죠. 우리나라에 젓갈이 존재하는 것처럼 어느 나라이든 그런 식의 액젓이나 젓갈은 존재합니다. 베트남의 느억맘, 여기 치앙마이에서의 남플라, 피시소스는 어디나 들어가는 그런 액젓들이죠. 무엇보다 김치를 위한 식재료는 어디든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긍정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럼 한번 치앙마이 남자 김치 만드는 과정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단계 재료를 씻습니다. 씻으면서 손질도 동시에 합니다. 배추 같은 경우는 칼로 썰지 않고 손으로 찢으셔도 충분합니다. 무나 오이도 또 씻으면서 과도로 잘라냅니다. 이 단계 양념이 될 재료들도 씻는 동시에 손질합니다. 삼 단계 소금에 절입니다. 해외다 보니 도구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금으로 절일 만큼 용기가 크지 않다면 소금물을 이용하십시오. 절일 용기가 없다면 세븐일레븐 비닐을 추천드립니다.
사 단계. 다듬은 야채에 피쉬 소스, 소금, 마늘, 설탕, 미원, 힘들게 빻은 마늘, 고춧가루를 대충 넣고 대충대충 버무립니다. 주의! 이런 원시적인 방법으로 마늘 빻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다시 김치를 만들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간 마늘을 사십시오. 절구를 사시던가. 오 단계. 치앙마이 남자김치의 핵심 단계입니다. 재료가 절여질 때까지 맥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십시오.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맥주 한 잔을 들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남은 내 인생을 오롯이 나를 위해 쓰기 충분할 만큼 열심히 살았어. 마지막 육 단계. 그냥 대충대충 버무리고 끝냅니다. 치앙마이 남자김치 끝! 바로 저녁에 저녁을 먹기 위해서 김치를 개봉했습니다. 배추김치 먼저 이렇게 담아 놓고요. 다음엔 회심의 오이김치도 한번 담아봅니다. 오이는 그냥 소금에 절여있기만 해도 맛있는데 이렇게 양념까지 했으니까 더 맛있겠죠? 네, 그 비닐이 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석박지. 아, 석박지 맛있죠. 요거 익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김치를 놓고 삼겹살에 고생했으니까. 그리고 이건 럼콕이고요. 태국의 럼에 콜라를 일 대일로 섞은 다음에 라임 하나를 통째로 짜고 잘라 넣은 아주 맛있는 럼콕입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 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구독, 좋아요, right now.